이 상이라는 게 묘한 매력이 있어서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기도 하지만 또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자긍심을 이렇게 돋아주고 또 일을 좀 잘한 사람은 잘했다고 해줘야 되는 거고 또 좀 덜한 사람은 좀 더 하게끔 촉발하는 작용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동네에서 좀 발굴을 해서 뭐 서울 시내 전체 다 해야 되지만 서울 시내 전체 잘 모르니까요.
그렇죠. 맞습니다.
우리 동네 중심으로 해서 봉사활동하는 분 이렇게 촉발시켜서 아, 저 사람 저렇게 하니까 뭐 시장 상자 받던데 우리 뭐 안 하냐 뭐 이런 게 필요하겠죠.
그렇습니다. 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사회 저변에 있는 사람들이 조금씩 봉사활동을 해서 또 한 축은 봉사, 한 축은 또 기부.
예. 예.
우리 사회가 이제 기부 문화가 너무 적잖아요. 그래서 그 유명인일수록 자기 지위가 높은 사람일수록 많이 배운 사람일수록 기부금이 플러스 돼야 된다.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 많이 배웠다고 자기가 자랑할 게 아니고 많이 배웠으면서 기부금도 많이 낸 사람이 사회에 진짜 공헌하는 사람이고 돈이 많은 사람이 사회에 공헌하는 게 아니라 돈이 많이 벌어서 사회에 기부를 많이 하는 사람이 응? 사회에 공헌한 사람이지.
그렇죠. 예.
예. 이런 문화가 우리는 확산돼야 된다.
이거는 지금 평판이 미래다고 하는 것은 이게 그 박흥식 교수가 이 부분이 사실은 이번에 심사위원장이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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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마침 책을 냈길래 이거 부상으로 드리겠습니다라고 해서 제가 보내주십시오 그랬더니 보내오셨어요.
아, 예, 예, 아이고. 예.
그래서 이거 부상으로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네, 뭐 이거 금전을 받는 건 절대 아닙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보시고 사실은 지방 그 기초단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광역단체든지 또 국회의원이든지 또 대통령이라 하더라도 사실 평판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감사합니다. 네. 아, 그럼요.
지금 요즘에 지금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것들이 개인적으로 아무리 좋은 이야기를 떠들어도 그래 당신은 그럼 어떻게 했는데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좀 쭉 보시고 그다음에 아까 의원님 말씀하셨던 그 중앙지나 이런 데도 좀 올리고 하는 것들도 제가 할 수 있으면 한번 신경 써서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꼭 보겠습니다.
네, 예, 예. 네.
우리의 언어 습관 중에
네.
꼭 부정적인 얘기를 먼저 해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내가 이렇게 뻥을 아 거짓말. 응?
예, 예.
근데
예, 맞아요. 그렇죠.
미국이나 일본 사람 꼭 일본 놈이라고 그래요. 말이 조심스러운데 미국 사람은 리얼리? 정말요? 근데 우리는 예, 거짓말.
아, 예.
이게 부정적인 이미지를 우리가 많이 하죠. 언어적으로 이 부분을 좀 해소시킬 수 있는, 그러니까 이게 미디어 파트에 있는 분들이 좀 노력을 해줘야 되고, 일본 사람들도 뭐 우리가 뻥을 쎄 지금 혼돈이 이런 말이죠. 정말요? 이런 말이죠. 그래서 우리의 이 부정적인 언어 습관에 대해서는 좀, 두 번째는 우리가 이 같아요는 사실은 비슷하다는 얘기지 이거다 하는 얘기는 아니다 말이죠.
그렇죠.
그런데 정치인도 그렇고 정치를 하는 패널로 나오는 사람도 그렇고 그 다음에 오락 프로에 나오는 유명한 연예인도 그렇고 지금은 외국인들까지 아, 그건 맛있는 것 같아요.
예.
그건 맛이 있다는 것인지 아닌 맛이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건데 같아요로 한다 말이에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냥 맛있다.
맞습니다.
나한테는 정말 입에 맞더라. 정말 맛있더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맛있는 것 같아요. 뭐 거기는 좋은 것 같아요. 야, 이게 우리 언어 습관을 이렇게 가져가야 돼요. 그냥 내 주관을 확실하게 얘기하고 확실한 얘기를 해서 그것이 비판의 대상이 되면 그것에 대해서는 나는 어떻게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고 그 부분에 대해서 잘못됐다면 뭐 미안하다 하면 되는 거지.
네.
이렇게 두리뭉실한 표현을 해서 우리가 과연 미래지향적으로 가는 게 맞겠냐 하는 얘기에 대해서는 제가 이 언어 습관부터 우리가 좀 바꾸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
네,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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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당히 중요한 지적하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그 MBC, KBS 올리는 난에다 몇 번씩을 올렸는데 답은 없네.
예, 예. 아, 예.
고치기가 어려운 건지 아니면 패널들한테 이게 여러분 주관을 확실하게, 왜냐하면 그 김종민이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가수였던 김종민이 지금은 이제 예능 프로그램에 많이 나오는데 얘가 굉장히 똑똑해요.
네.
근데 얘를 일부러 그 PD나 그 작가들이 어눌하게 말을 하라고 일부러 시킨단 말이죠.
좀 어른하게 좀 이렇게. 예, 예, 예.
근데 사람들이 얘 바보다 이렇게 하는 거지 바보가 아니고 굉장히 똑똑해.
예, 예.
근데 그런 것처럼 이게 그렇게 하면 되는데 안 하는 이유가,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도 나와서 외국인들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외국인들도 그렇게 표현한 거 보면 야, 이거 우리 언어 습관이 그렇다면 이것을 정로나 그냥 사전에 넣어서 이것을 이렇게 표현해야 될 것인지 이런 것까지도 생각해야 되지 않느냐.
예, 예.
좀 답답해요.
맞습니다. 예, 예, 예.
그 얘기 듣고 있으면 야, 우리가 왜 저렇게 표현을 해야 되지? 그리고 저는 될 수 있으면 그렇게 표현하지 않으려고. 예.